안녕하세요. 욜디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함수 문제입니다. 오늘 배울 함수는 엑셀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함수로 특히 직장인이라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함수 중 하나입니다. 바로 VLOOKUP 함수입니다. V는 버티컬의 약자로 세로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lookup은 정보를 찾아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VLOOKUP 함수는 수많은 데이터, 정보 중에서 내가 원하는 필요한 내용들을 세로로 찾아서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회원 정보 중에서 홍길동의 전화번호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런데 회원이 정말 많아서 이 목록이 아주 길다면 일일이 찾는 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번거롭겠죠? 이때 VLOOKUP 함수를 사용하면 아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정보가 입력될 셀을 클릭해서 선택하고 함수 삽입 클릭, VLOOKUP을 검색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클릭. 첫 번째 칸에는 찾을 값을 입력합니다. 홍길동의 정보를 찾아야 하죠. 그래서 이름이 입력되어 있는 이 셀을 클릭해서 선택합니다. 클릭. 그리고 두 번째 칸에는 검색할 범위를 지정합니다. 왼쪽 정보에서 홍길동을 찾아서 전화번호를 확인하겠죠? 이때 우리가 찾아야 하는 값을 첫 번째 열에서 찾아야 하기 때문에 홍길동이 입력되어 있는 이름열부터 시작해서 최종적으로 찾을 값인 전화번호 열까지 드래그해서 선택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칸에는 어떤 값이 입력되게 할 것인지 정해줍니다. 우리는 홍길동의 전화번호가 입력되어야 하죠. 그럼 드래그해서 선택한 범위에서 몇 번째 열에 전화번호 정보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일, 이, 삼. 세 번째 열에 전화번호가 있죠? 그래서 세 번째 칸에 삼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칸에는 이 정보가 백 퍼센트 일치되는 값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false를 입력하겠습니다. 이렇게 모두 입력하셨다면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 그럼 왼쪽에 회원 정보 중에서 홍길동의 전화번호를 찾아서 이렇게 바로 값을 입력해 줍니다. 맞는지 확인해 볼까요? 회원 정보에서 홍길동의 전화번호는 정확하게 값이 입력되어 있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itq 엑셀 시험 문제를 풀어볼게요. 함수 마지막 문제인 괄호 육 번 문제입니다. 에이치 십사 셀에서 선택한 사원번호에 대한 출장 일수를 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에이치 십사 이 셀에 입력된 사원번호에 맞는 출장 일수가 이 셀에 입력되도록 함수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정보가 입력될 셀을 이렇게 클릭해서 선택하고 함수 삽입 클릭, VLOOKUP 함수를 검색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 첫 번째 칸에는 찾을 값을 입력하죠. 에이치 십사 번 셀에 입력되어 있는 사원번호 정보를 찾아야 하죠. 그래서 이 셀을 클릭해서 선택합니다. 클릭. 자, 두 번째 칸에는 검색할 범위를 지정합니다. 찾아야 하는 값을 첫 번째 열에서 찾기 때문에 사원번호가 입력되어 있는 이 열부터 시작해서 최종적으로 값을 찾을 출장 일수까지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합니다. 세 번째 칸에는 어떤 값을 입력되게 할 것인지 정해줍니다. 출장 일수가 입력되어야 하죠. 그럼 드래그해서 선택한 범위에서 몇 번째 열에 출장 일수 정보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번째 열에 출장 일수가 있죠. 그래서 세 번째 칸에 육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칸에는 정확하게 백 퍼센트 일치되는 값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false를 입력합니다. 자, 이렇게 모두 입력하셨다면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 이 사원번호의 출장 일수가 이 부분에 바로 입력됩니다. 맞는지 확인해 볼까요? 이 사원번호의 출장 일수는 씨 십일, 이십삼이니까 육 일 정확하게 입력되었죠? 자, 이렇게 함수 마지막 문제까지 풀어보았습니다. 함수 첫 번째 시간에도 알려드렸지만 엑셀 함수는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itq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함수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하나씩 정확하게 익혀두시면 시험 점수도 얻을 수 있고 여러분이 엑셀로 많은 데이터, 정보를 정리하고 다루어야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더라도 반복해서 강의 영상 보시고 꼭 문제도 직접 풀어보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날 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